남은 이적 자금 26억 원. 발렌시아, 이강인 거취 고민. 전력 보강할 자금 여의치 않은 발렌시아, 이강인 이적 카드 만지작. 지난여름 영입한 선수는 0명, 올겨울 전력 보강도 어렵다. 이강인 보내고 자금 마련할까? 한만성 기자. 발렌시아의 구단 재정난이 알려진 것보다 심각한 수준이다. 당장 올 시즌 선수 한 명을 영입할 자금도 여의치 않은 게 현재 발렌시아의 형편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올 시즌 스페인 라리가 각 팀이 13에서 15경기를 진행한 현재 발렌시아는 3승 6무 6패로 14위에 머물러 있다. 강등권인 18위 레알 바야돌리드와 14위 발렌시아의 격차는 단 승점 1점 차에 불과하다. 발렌시아는 지난 여름 최전방 공격수 로드리고, 측면 공격수 페란 토레스, 중앙 미드필더 조프리 콘도그비아, 중앙 미드필더이자 주장 다니 파레호, 수비형 미드필더 프랜시스 코클랭 등이 팀을 떠났다. 파레호는 자유계약으로 이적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이적료로 발렌시아 구단에 총 7,400만 유로를 남겼다. 그러나 발렌시아는 지난 여름 사실상 선수 보강이 없었다. 1군 명단에 합류한 측면 공격수 유누스 무사, 중앙 수비수 우고, 기아몬 등은 발렌시아 메스타야에서 호출된 자원이었다. 지난 시즌 주축 선수들이 다수 팀을 떠났지만 전력 보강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셈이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발렌시아는 올겨울 혹은 내년 여름에도 붕괴된 팀 전력을 보강할 여력이 없다. 발렌시아 지역 스포츠 전문 매체 데포르테 발렌시아노는 29일 보도를 통해 현재 구단이 유럽 축구연맹의 파이낸셜 페어플레이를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쓸 수 있는 이적 자금은 200만 유로에 불과하다. 이 때문에 몇몇 기존 선수마저 발렌시아를 떠나고 싶어하는 상태라고 설명했다. 데포르테 발렌시아노는 현재 공격수 케빈 가메이로, 루벤 소브리노 등이 이적 제안을 받고 있다며 이강인의 상황도 지켜봐야 한다. 현재 이강인은 재계약을 맺을 의지도 흥미로운 이적 제안도 없다고 밝혔다. 이강인과 발렌시아의 계약은 2022년 6월 종료된다. 발렌시아는 이강인과의 장기 계약 연장을 원하고 있다. 그러나 이강인은 자신의 팀 내 입지가 불안정한 데다 구단의 상황을 우려하며 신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